지금 묻어둘 코인을 찾는다면 단언컨대 스택스 이거 하나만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코인을 통해서 쉽게 돈을 버는 방법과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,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코친남 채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 코인 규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기관이 미국의 에스이씨죠. 이 에스이씨에서 승인한 코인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바로 이 스택스를 떠올리셔야 한다는 겁니다. 요즘 이 코인 모르면 바보입니다. 코인에 묻어두려면 코인 규제 장기 홀드 하기도 겁나죠. 그런데 여기에서 승인까지 받았다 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풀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. 뒤에 내용 안 봐도 되니까 이 스택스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스택스는 지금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으니 뒤에 알아보기로 하고요. 지금 영상을 찍어 드릴 때마다 스택스는 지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지만 큰 흐름에서는 횡보 구간이 나타나주고 있는데요. 제가 분명히 쉽게 안 간다 했습니다. 하지만 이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은 만큼 재료가 너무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갈 수밖에 없는 스택스니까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스택스 남기세요. 정확한 타점과 매매 전략 안내하겠습니다. 우리는 러시아 전쟁에 한번 놀라고 이번에는 이스라엘 전쟁에 또 놀라며 인플레이션 언제 끝나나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요. 이 답답한 시기 천이백억 자산을 소유하고 부자아빠 가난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경기 침체 해결책은 비트코인이다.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. 목 놓아 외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의 상류층 진입을 도와줄 책 하나 선착순 선물해드리려 합니다. 투자 자기개발서의 성경책으로 불리는 부자아빠 가난아빠 세트를 나눠드리려 하니 하단 제 개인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세요. 스택스는 이번 사 분기 엄청난 업데이트를 대기하고 있습니다. 바로 스택스의 늘 단점이라고 언급됐었던 이 transaction 데이터 전송 속도를 십 분에서 오 초로 획기적인 기능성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고, 에스이씨의 승인을 통해서 비트코인으로 예금, 예치, 대출 상품을 실현시킬 이 에스비티씨 출시를 이번 사 분기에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비트코인 반감기에 이전에는 승인이 될 수밖에 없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 겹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폭등 나와주는 겁니다. 하지만 혼자서 매수하신다면 힘든 매매가 될 건 안 봐도 뻔합니다. 그래서 정확한 타점과 매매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 아래 자막의 번호로 스택스라 남기시면 매수 매도가 직접 잡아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정보방에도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스택스 이외에도 매일매일 알트코인 상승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유망한 코인 많으니까 그대로 따라만 하세요. 한 달 뒤에 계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. 코인 시장은 지금 대격변의 시대가 찾아오고 있습니다. 분명 사라지는 코인도 있을 거고 새롭게 메이저 코인이 될 수도 있는 시점인데요.
그리고 지금 십 년 만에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폭등할 수 있는 지금, 아직 반등이 나오지 않은 지금이 기회이고 여러분들의 매수 버튼만을 남겨둔 시점입니다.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꿈이 아닙니다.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보여준 수익은 이제 시작일 뿐이니 제가 보여드릴 테니 따라만 오세요. 감사합니다.